육 학년 수학 이 단원은 각기둥과 각뿔입니다. 무엇을 배우게 될지 궁금하지 않나요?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순서는 복습과 개념, 연습으로 진행되는데요. 첫 번째 단원이니만큼 복습에서는 지난 시간에 배운 것들을 복습하는 것이 아니라 이번 단원을 배우기 위해서 지난 학년들에서 무엇을 배웠는지 복습하게 됩니다. 이 단원 각기둥과 각뿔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할까요? 사 학년에서 배웠던 평면도형들, 오 학년에서 배웠던 직육면체와 전개도 그리기, 이러한 부분들의 개념을 잘 알고 있어야 이 단원을 배울 수 있을 텐데요. 잘 기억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익힘 십칠 쪽입니다. 주어진 문제를 오 분 정도의 시간을 사용하여 풀어주세요. 지금부터 시작! 문제는 잘 풀어보았나요? 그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직육면체를 찾아 기호를 쓰는 문제였습니다. 직육면체가 뭔지 기억하시나요? 직육면체의 정의는 여섯 면이 모두 직사각형으로 이루어진 입체도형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가가 되지요. 나다라는 모든 면이 직육, 모든 면이 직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직육면체라고 할 수 없죠. 이 번 문제입니다. 직육면체를 보고 네모 안의 각 부분의 이름을 써 넣으세요. 직육면체는 여러 가지 부분의 명칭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부터 왼쪽부터 풀어보면 여기 이렇게 만나는 부분을 꼭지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평평한 곳을 면이라고 하지요. 다음으로 이 부분은 모서리라고 합니다.
세 번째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겨냥도의 의미를 알아야 하는데요. 겨냥도가 무엇인지 기억하시나요? 옆에 그림이 힌트인데 한번 그 정의를 스스로 이야기해 보세요. 겨냥도의 정의는 입체도형의 모양을 잘 알 수 있게 실선과 점선으로 나타낸 그림을 이야기합니다. 보이는 부분은 실선, 보이지 않는 부분은 점선으로 그리게 되지요. 겨냥도의 정의를 잘 기억하면서 겨냥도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로를 그려주시고요. 자가 있으면 자를 대고 그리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이 점과 이 점이 만나도록 보이지 않는 선이기 때문에 점선으로 그려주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점선으로 그려줍니다. 그럼 겨냥도가 완성되었네요. 다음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전개도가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전개도의 정의를 기억하시나요? 한번 스스로 이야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개도의 정의는 입체도형을 펼쳐서 평면에 나타낸 그림입니다. 전개도의 정의를 잘 기억하면서 전개도를 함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모서리가 삼 센티미터인 정육면체입니다. 일단 기준을 잡기 위해서 선생님은 이 부분에 삼 센티미터짜리 기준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전개도에서도 마찬가지로 가장 바깥 부분, 전개도에서는 가장 바깥 부분은 실선으로, 안쪽은 점선으로 그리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점선으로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 이 부분에는 선생님이 밑면을 달아줄 거기 때문에 다 점선 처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 두 개를 그려주시고요. 여섯 개를 한꺼번에 그리고 이렇게 나누어서 점선으로 그려주면 총 여섯 개의 면을 가진 정육면체가 완성되었습니다. 전개도를 그릴 때에는 이 모양으로만 완성되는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 전개도라고 하면 이런 모양, 지금 날개를 편 것 같은 잠자리 모양을 많이 사용하곤 합니다. 하지만 다른 모양이 나왔다고 해서 정육면체의 전개도가 틀린 것은 아니에요.
문제는 잘 풀어보았나요? 어려운 것은 없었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함께 입체 도형과 각기둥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이십팔 쪽입니다. 이십팔 쪽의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물건을 모양에 따라 분류해 봅시다. 위의 물건을 입체 도형과 평면 도형으로 분류해 보세요. 입체 도형과 평면 도형의 정의를 알 것이라고 생각하고 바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체 도형은 가, 라, 마, 바가 있고요. 평면 도형은 나와 다, 사가 있습니다. 활동 일 번입니다. 입체 도형과 평면 도형의 차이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선생님이 아래에 링크를 달아 놓았는데요. 그곳에 자유롭게 자기의 생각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답이 다르다고 해서 틀린 것이 아니니 자유롭게 생각하시고 자신의 생각을 이유와 함께 써주시면 돼요. 모두 쓰고 나서 다시 영상을 진행해 주세요. 위의 입체 도형에서 모든 면이 평면인 물건을 찾아보겠습니다. 평면이라는 것은 평평한 면을 이야기하는데요. 가와 마가 되겠죠. 아까 우리가 찾았을 때 입체 도형은 가와 라, 마와 바가 있었는데요. 라랑 바는 평평한 면이 아니라 둥근 곡면을 가지게 됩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입체 도형을 분류해 봅시다. 가부터 바까지 여섯 개의 입체 도형이 있는데 이 입체 도형을 분류하는 기준을 주었습니다. 기준은 서로 평행한 두 면이 있는 것과 서로 평행한 두 면이 없는 것입니다. 위 도형을 기준에 따라 분류해 보면 서로 평행한 두 면이 있는 것은 가, 나, 마. 서로 평행한 두 면이 없는 것은 다, 라, 바가 있습니다.
서로 평행한 두 면이 있는 입체 도형의 특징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가, 나, 마를 살펴보면 어떤 특징을 찾을 수 있었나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선생님은 일단 이 두 가지를 찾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평행한 두 면이 합동인 걸 알아냈습니다. 또 평행한 두 면 사이의 거리가 일정한 것을 알아냈습니다. 이 밖에도 다른 특징을 찾아낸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함께 나누고 싶다면 댓글로 달거나 선생님께 메시지를 전달해 주시길 바래요. 활동 이입니다. 서로 평행한 두 면이 있는 입체 도형을 무엇이라고 이름을 지으면 좋을까요? 물론 교과서에서 이미 이름을 지어 주었지만 그것을 익히기 전에 먼저 한번 이름 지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아까 링크에 들어가면 두 번째 활동이 나와 있어요. 그 부분에 새롭게 지을 수 있는 이름을 한번 적어주세요. 특징을 나타낼 수 있어도 좋고 부르기 쉬운 이름이어도 좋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면서 어떤 이름이 적합할까 고민해 보는 시간을 가지기 바래요. 활동 이를 마쳤으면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교과서 이십구 쪽에는 각기둥의 정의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평행한 두 면을 가진 입체 도형을 각기둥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삼각형이 있는 경우도 있고요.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이 있기도 한데 이것을 모두 각기둥이라고 합니다. 좀 더 자세한 각기둥의 성질이나 각 명칭의 이름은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됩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평행한 두 면을 가진 입체 도형을 각기둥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원으로 된 이런 기둥은 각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각기둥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다시 한번 정의하자면 평행한 두 면을 가지고 모든 면이 평면인 입체 도형을 각기둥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잠깐 영상을 멈춰두고 각기둥의 정의를 다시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막히지 않고 각기둥의 특징을 모두 담은 설명을 쓸 수 있다면 오늘 내용을 잘 이해한 것입니다. 그럼 오늘 배운 것을 함께 복습해 보겠습니다. 교과서 이십구 쪽과 삼십 쪽에 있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해결했으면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삼 번은 각기둥을 찾아보는 문제였습니다. 각기둥의 정의를 잘 기억하고 있다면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을 텐데요. 다가 아닌 이유를 설명할 수 있나요? 네, 그렇죠. 다의 경우에는 모든 면이 평면이 아니기 때문에 각기둥이 아닙니다. 마의 경우는 평행한 두 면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각기둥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답은 가, 나, 라가 되겠지요. 오늘은 각기둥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입체도형을 보고 각기둥이냐 아니냐를 구별해낼 수 있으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각기둥의 밑면과 옆면에 대한 내용을 배워보겠습니다. 오늘 배운 것들이 쉽다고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다시 한번 복습해서 확실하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과제입니다. 오늘의 과제는 생활 속의 각기둥 찾기입니다. 이 과제는 클래스룸으로 제출을 하게 되는데요. 다음 페이지에서 설명이 있으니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생활 속에서 발견한 각기둥을 사진으로 찍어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사진으로만 찍지 마시고 이렇게 첨삭을 통해서 어느 모양, 어디 모양을 찾았는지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선생님은 연필꽂이에서 각기둥을 찾았습니다. 물론 연필꽂이의 경우 윗부분이 뚫려 있지만 닫혀 있는 면이라고 생각하고 찾아주시면 됩니다.
이 사진에도 그 외에도 각기둥을 몇 개 더 찾을 수 있는데요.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고 스스로 집에서 또는 놀이터에서 또는 길가에서 찾을 수 있는 각기둥의 모양을 찾아서 사진을 찍고 표시를 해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